오늘 행복한 나의 이야기. Welcome to GEONdiary.
이 부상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봐야 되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청주와 우리 부산은 또 형제를 가지고 있지. 어, 저희 구덕에 왔어요. 구덕. 구덕. 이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백 년 넘은 그런 곳이지. 오늘 또 승리 몇 대 몇 보십니까? 오 대 영. 아, 오늘 오 대 영. 홈에서 오 대, 오 대 영인가? 아, 기분이 좋네. <laughs> 일단 표부터 사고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청주가 맞구나. 청주 팬분들도 오셨네. 패션 얼굴이 왜 그래? 얼굴이 희한하다. 얼굴이 희한해졌어. 여기는 이제 돈 있으신 분들 프리미엄이잖아. 여기. 여기 또 해군 캐릭터도 있어요. 여기 해군 캐릭터. 또 처음 본다. 야, 오늘도 화이팅! <laughs> 왠지 멋있어. 어. 근데 나는 육군이야. <laughs> 육군. 육군 출신이야. <laughs> 사인회 하는구나. 아주 좋네. 아주 좋아. 이런 걸 자꾸 해야 돼요. 그래야지 팬들이 늘어. 버스가 아주 세련됐네. 빨간색, 하얀색. 아, 오늘따라 가는 길이 엄청나게 멀어 보이네. 아, 진짜 머네. 우리 부산 아이파크하고 청주하고는 굉장히 그 인연이 깊습니다. 그쪽 서포터즈하고 우리 피오피하고 아주 친하지. 밥을 같이 나눠 먹는 사이랄까? 어, 진짜예요, 진짜. 진짜 밥을 같이 나눠 먹는 사이다. 코 크고 막 영어 쓰는 사람들이 아주 많이 오네. 아주 유익한 거예요. 되게 좋은 거지. 아, 또 이 마마님께서 커피를 사갖고 오신 거야. 또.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애썼어요. 우리 또 멋진 구덕에 도착했어요. 저기가 우리 피오피석. 아이, 뭐 아주 그냥 활기차네. 아주 좋네. 어? <laughs> 아, 설레요 오늘. 아, 너무 좋은데? 어? 아, 우리 대장님! 우리 멋진 대장님! <laughs> 손 한번 들어주세요. <laughs> 멋있습니다. 어, 최고입니다, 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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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물쇼도 해주네, 물쇼. 오늘은 과연 그, 맞출 수 있을지. 예, 예. 매번 이게 희한하게 매번 틀렸어요. 청주에서 오신 분들도 열심히 응원하시네.
십일 번
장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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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패스! 패시! 패시! 빌레로! 빌레로! 조성환! 조성환! 나왔어요, 우리 편. 우리 편 나왔어. 부산! 부산!
오, 최강 부산. 오, 최강 나가자 우리의 승리를 위하여. 오오오오 최강부산.
아, 이게 뭐죠 이거? 아, 시작이 좋아요. 시작이 좋아. 벌써 이거 한 골 넣습니다. 한 골. 시작이 아주 기가 막혀요. 아주 좋은 거지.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축배를. 영원하라 부산, 승리하라 부산, 한국 최강의 부산, 명문 구단 부산.
좋네요, 아.
승리의 횃불로 언제나 타오를 우리들의 열정으로 그들과 함께 나가리라.